안녕하세요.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소수로 나타내어 볼까요? 입니다. 수학 익힘책 사십육 쪽, 사십칠 쪽입니다. 간단하게 복습을 해보면 오 나누기 사와 같은 경우 원래 이렇게 계산하고 끝이었어요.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. 그렇게 했었는데요. 이제는 우리가 몫을 소수까지 나타내는 방법을 살펴봤죠. 자, 여기까지 계산한 다음 오 뒤에 사실 오는 오 점 영과 같죠. 또 오 점 영은 오 점 영영과도 같아요. 이 뒤에 생략된 소수 뒤에 있는 첫째 자리에 있는 영, 둘째 자리에 있는 영, 셋째 자리에 있는 영들을 활용을 해서 나눗셈을 좀 더 정확하게 계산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일 뒤에 소수 첫째 자리에 생략된 이 영이 내려옵니다. 십 안에 사가 두 번 들어가니까 사, 이, 팔 해서 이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소수 둘째 자리에 있는 영을 또 내려줍니다. 이십 안에 사가 다섯 번 해서 사, 오, 이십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부터 해서 다음 페이지까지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 먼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다 풀어보셨나요? 일 번부터 확인합시다. 나눗셈의 몫을 소수로 나타내어 보세요. 구 나누기 사 분수로 쓰면 사분의 구가 되겠고요. 이걸 소수로 만들기 위해서 분모에 이십오, 분자에 이십오를 이렇게 곱해줄 수 있죠. 그러면 이백이십오가 되겠고요. 백분의 이백이십오는 이 점 이오로 쓸 수 있습니다. 오 나누기 팔 마찬가지예요. 팔분의 오로 쓸 수 있죠. 자, 이 팔을 가지고 십, 백, 천, 만 이와 같은 수로 만들기 위해서 백으로는 만들 수가 없어요. 백으로 만들려면 십이를 곱해주면 구십육이고 십삼을 곱해주면 백사로 넘어가 버리니까요. 백은 안 될 것 같고 천을 만들기 위해서 백이십오를 곱해줍니다. 그러면 분자에도 백이십오를 곱해주어야 하죠. 그러면 천분의 육백이십오가 돼요. 따라서 천분의 육십, 천분의 육백이십오는 영 점 육이오로 쓸 수 있습니다. 오 나누기 팔의 몫이고요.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. 육 나누기 팔을 구하고 싶어요. 육백 나누기 팔을 이용을 할 텐데요. 육백 나누기 팔 같은 경우 육십 안에 팔이 일곱 번 들어가고 그 다음 사십 안에 팔이 다섯 번 들어가니까요. 칠십오가 되겠고 나누기 팔 나누기 팔 똑같아요. 나누어지는 수 육백에서 육, 백분의 일 배이니까 칠십오에 백분의 일 배 하면 영 점 칠오가 됩니다. 자, 이걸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보면 육 나누기 팔 안 되죠. 따라서 안 될 때 영을 써주고요. 그 뒤에 있는 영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.
자, 육 점 영에서 육십 안에 팔이 일곱 번 들어가죠. 팔, 칠에 오십육, 사가 남았어요. 끝이 아니라 소수 둘째 자리에 있는 영 내려오면 사십 안에 팔이 다섯 번 들어가요. 바로 사십. 나머지는 영. 소수점 위치 찍어주면 영 점 칠오 같은 값이 나오죠. 다음 페이지입니다. 계산해 보세요. 십구 나누기 오. 십구 안에 오가 세 번, 오, 삼, 십오 들어가고 사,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영 내려줍니다. 사십 안에 오가 여덟 번, 오, 팔, 사십 해서 나머지는 영. 소수점 위치 찍어주면 삼 점 팔이 되겠죠. 팔 나누기 십육 한번 볼게요. 팔 나누기 십육은 우리가 분수로 써주면 십육분의 팔로 쓸 수 있죠. 어, 그런데 십육분의 팔은 약분하면 이분의 일로 쓸 수 있죠. 분모 분자에 오를 곱해주면 십분의 오로 쓸 수 있죠. 십분의 오는 영 점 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소수를 써 넣으세요. 이십팔 나누기 오를 했을 때 무엇이 나오느냐 이건데요. 세로 셈으로 해볼까요? 이십팔 나누기 오. 이십팔 안에 오가 다섯 번 들어갑니다. 오, 오, 이십오. 그리고 삼인데 소수 첫째 자리에는 영 내려주면 삼십 안에 오가 여섯 번 들어가요. 오, 육에 삼십 해서 나머지가 영. 소수점 위치 찍어주면 오 점 육. 따라서 이십팔 나누기 오는 오 점 육이다. 이렇게 풀어줄 수 있고요. 오 번 계산 결과가 큰 순서대로 별 안에 일, 이, 삼을 써 넣으세요. 큰 순서대로. 자, 하나씩 봅시다. 오 나누기 육. 육 안에 오가 한 번, 오, 일은 오. 그 다음 일, 여기 뒤에는 영 내려오면 십 안에 오가 두 번, 오, 이, 십. 나머지는 영. 소수점 위치 찍으면 일 점 이가 되겠죠. 십일 나누기 십, 십일 안에 십이 한 번. 자, 그리고 남았어요. 일이 남았는데 여기 소수점 뒤에는 첫째 자리에 있는 영 내려오면 십 안에 십이 한 번 해서 영. 소수점 위치 찍어주면 일 점 일. 세 번째 칠 나누기 사, 칠 안에 사가 한 번, 사, 일은 사. 그리고 삼이 남았는데 여기 소수 둘째 자리에는 영을 내려줍니다. 아니, 미안합니다. 소수 첫째 자리에 있는 영 내려오고요. 삼십 안에 사가 일곱 번, 사, 칠에 이십팔, 이 끝이 아니라 소수 둘째 자리에 있는 영을 내려요. 이십 안에 사가 다섯 번, 사, 오, 이십 해서 나머지는 영. 소수점 위치 찍어주면 일 점 칠오. 큰 순서대로 쓰라고 했으니까요. 여기가 가장 크고 그 다음 일 점 이, 그 다음 일 점 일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.
육 번. 무게가 똑같은 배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는 상자의 무게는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이고 빈 상자의 무게는 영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배 한 개의 무게는 몇 킬로그램인지 구하려고 합니다. 자, 무게가 똑같은 배라고 했어요. 전체가 이십일 점 삼인데 빈 상자의 무게가 영 점 삼이래요. 자, 배의 스물다섯 개의 무게를 먼저 구해볼까요? 지금 여기에는 어떻게 생각해 줄 수 있냐? 이것의 무게는 배 스물다섯 개, 이 무게랑 상자의 무게를 다 합쳐서 이십일 점 삼이 나온 거예요. 맞나요? 그런데 이게 이십일 점 삼인데 문제에서 빈 상자의 무게가 영 점 삼이라고 했어요. 그럼 결국 배 스물다섯 개의 무게는 이십일 점 삼 빼기 영 점 삼으로 구할 수 있죠. 따라서 배 스물다섯 개의 무게는 이십일 킬로그램이다. 구해줄 수 있고요. 배 한 개의 무게를 물어봤어요. 스물다섯 개가 이십일 킬로그램일 때 한 개가 얼마이냐? 이것은 이십일 나누기 이십오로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자, 이건 분수의 나눗셈을 활용해 봅시다. 이것을 분수로 써주면 이십오분의 이십일로 쓸 수 있죠. 자, 여기에 사를 곱하고 여기다 사를 곱할 수 있죠. 그러면 백분의 팔십사가 됩니다. 백분의 팔십사를 소수로 바꿔주면 영 점 팔사가 되죠. 따라서 배 한 개의 무게는 영 점 팔사 킬로그램이다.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. 문제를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려면 배 한 개의 무게가 몇 킬로그램인지 소수로 구해봅시다. 하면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겠죠. 그렇지 않으면 이십오분의 이십일 킬로그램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요. 마지막 칠 번. 수카드 네 장 중 두 장을 골라 한 번씩만 사용하여 몫이 가장 작은 나눗셈을 만들고 계산해 보세요. 자, 나누어지는 수가 있고 나누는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 결과가 가장 작게 만들어야 해요. 자, 그러면 몫은 어때야 될까요? 몫은 작아야 합니다. 이 몫이 작아, 아니, 미안합니다. 몫이 작아지려면 이 나누어지는 수는 어때야 하느냐? 나누어지는 수는 작아야 합니다. 그리고 나누는 수는 커야 합니다. 이때 전반적으로 몫이 작아집니다. 예를 들어 피자를 생각을 해보세요. 피자가 그래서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양, 피자가 열 판이 있는데 열 명이 먹는다. 그러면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양은 한 판이죠. 피자의 양이 줄어요. 피자가 한 판밖에 없어요. 그런데 사람이 늘어났어요. 스무 명. 그러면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조각 한 판씩은 절대 못 먹죠. 한 판밖에 없으니까. 자, 인원수는 그대로 열 명인데 피자 수가 열 판에서 다섯 판으로 줄었어요. 그러면 두 명이서 한 판을 먹어야 하죠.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피자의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? 이 몫을 줄이기 위해서는 나누어지는 수가 줄어들어야 합니다. 그리고 인원수가 많아져요. 열 판을 열 명이서 먹어요. 그런데 열 판을 막 오십 명이서 먹습니다. 그러면 한 명이 먹을 수 있는 양 줄어들죠. 즉 몫을 줄이기 위해서는 나누는 수는 또 커져야 한다는 거예요. 자, 이게 가장 작게 만들어야 하고 이걸 가장 크게 만들어야 한다 라고 하는 걸 생각하고 이, 삼, 사, 오 중에 두 장을 골라서 한 번씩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가장 작은 수 이, 여기에 가장 큰 수 오가 들어가면 되겠죠. 자, 이 나누기 오를 소수로 만들면 분수로 먼저 표현하면 오분의 이죠. 오분의 이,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해주면 십분의 사로 쓸 수 있어요. 십분의 사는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사로 표현할 수 있겠죠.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